성형 진짜 잘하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게요. 성형을 어떻게 잘하냐면 얘들아, 일단은 대표적인 성형이 이제 눈이랑 코가 있는데 일단은 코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코 성형 잘하는 방법은 코 성형 방법이 되게 다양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복코인가, 아니면 콧대가 넓은가, 콧대가 좁은가, 콧볼이 넓은가, 코끝이 넓은가에 따라서 방법이 엄청 달라지는데 그 방법마다 성형 방법이 달라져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성형을 어떻게 잘하느냐. 상담은 절대 한 군데에서 보면 안 돼요. 이거는 정말 병신짓거리라고 할 수 있는데 상담은 잘 하는 데에서 소문을 듣고 세 군데 이상 상담을 받아보는 게 가장 좋아. 세 군데에서 상담을 받아보면은 의사랑 상담할 때 성형외과에 있는 뭐 가격 쇼 붙이는 뭐 상담실장 그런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건 귀담아 들을 필요도 없이 의사랑 상담을 하는 순간 핸드폰으로 녹음을 키세요. 그게 나중에 법적으로 걸어 넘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단 녹음기를 키세요. 녹음기를 키고 상담을 내가 궁금한 걸 다 물어본 다음에 물어볼 때 꼭 물어봐야 되는 점이 성형 방법 어떻게 하나요? 그러면은 뭐 대를 세우든가 귀연골을 째서 넣든가 이렇게 선생님들은 다 설명을 해줘. 의외로 상담할 때 거짓된 의사 선생님은 없어요. 성형 방법이나 그런 걸 다 물어보고 자기가 원하는 추구하는 코 성형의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연예인 사진을 들고 갈 게 아니라 내 코가 사실 여기가 뚱뚱한데 여기가 얄쌍해졌으면 좋겠어요. 이러면 이런 방법에는 수술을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코끝 같은 경우는 대를 세우든가 귀연골로 대 위에 귀연골을 세워서 기둥을 세운 다음에 높이 올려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 콧볼 제거는 안 해도 되나요? 콧볼 제거는 할 필요 없이 코끝을 높이면 코 크기가 작아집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실리콘을 몇 미리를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그거를 녹음을 하고 의사가 얘기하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듣겠어? 뭐 귀연골을 세운다든지 씨발 귀연골이 어디 구멍에 있는 건지 내가 어떻게 알아? 대가 어디 있는지 어떤 대를 쓰는지 어떻게 알아? 실리콘을 몇 미리 넣는데 그게 얼마나 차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치? 그러면 그거를 녹음했으니까 다음 성형 상담 받을 때 그 녹음한 걸 한 걸 들어보세요. 예를 들어서 성형 방법 중에서 여기를 깎고 콧대를 깎은 다음에 코끝에 대를 세우고 귀연골을 넣어서 밀어넣는 다음에 올리는 방법 이라고 내가 녹음한 걸 듣잖아? 그러면 그거를 구글에 검색해보세요. 수술 방법. 그러니까 대표적인 단어들만 귀연골 코성형, 귀연골 대 코성형 이렇게 검색하면 수술 후기들이 몇 천 개가 나와요. 그렇게 따져봐서 수술 후기를 내가 그 의사가 내 얼굴에 성형하려고 하는 방법이랑 그거랑 대조를 해봐서 이거에 대한 단점을 보는 거야. 단점을 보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예를 들어서 코끝에 대를 세우면 대가 무게감을 못 이기고 가라앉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코가 시간이 지나면 가라앉기 때문에 코끝이 처음엔 이랬다가 코끝이 점점 내려앉아. 뭔 말인지 알지? 그러면 그거에 대한 단점들을 다 훑어봐. 근데 난 그래도 코끝이 뾰족했으면 좋겠다. 그럼 다른 수술 방법을 검색을 해보는 거야. 다른 수술 방법. 코끝을 뾰족하게 하는 수술 방법이라고 검색을 한 다음에 다시 구글에 검색을 한 다음에 내가 들었던 수술 방법을 제외한 다른 수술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 수술 방법을 터득했잖아? 그럼 다음 성형외과 가서 상담을 받는데 아까 성형외과랑 똑같이 얘기해. 그러면은 내가 구글로 검색한 수술 방법이 있지. 코끝을 뭐 뾰족하게 하는 방법. 그럼 그거를 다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봐. 저는 대를 세우고 싶지 않고 귀연골로만 높이고 싶은데 이 방법은 안 좋을까요? 라고 똑같이 녹음을 하고 똑같이 들어요. 그럼 의사 선생님이 그 방법은 단점에 대해서 얘기해주는데 그것도 녹음을 해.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성형외과 가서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다른 방법은 뭘까요? 그래서 다른 방법 들은 다음에 세 가지 수술 방법 중에서 내가 보기에 단점이 나한테 최적화가 될 것 같은 수술 방법을 해야 되고, 첫 번째는 미용적 목적이 가장 높아야 되고, 두 번째는 부작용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 부작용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는데, 부작용 같은 경우는 염증인 경우가 보통 많죠. 그런 경우는 체질적인 거나 타고나는 걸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해서는 그냥 재수가 없으면 부작용이 걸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면은 사실상 부작용은 재수가 없으면 걸린다는 전제 조건 하에 어떻게 성형을 해야 되냐. 첫 번째로 미용적 목적이 가장 중요하지. 예를 들어서 난 코가 뚱뚱하기 때문에 무조건 얄쌍하게 해야 돼. 이런 사람들은 미용적 목적, 그 최적화된 조건을 가장 채워줄 수 있는 사람, 그런 거를 알아야 되지. 응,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아마 수술 방법은 여러 개인데 내가 제시한 것 중에서 뭐 한 가지를 얘기하면 그러면 콧대를 많이 못 세워요. 이렇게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해줘. 그럼 이 방법은 미용 목적으로 내가 1순위가 아니다 이러면서 배제를 시키는 거야. 그러면서 수술 방법을 알아내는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제일 괜찮은 방법으로 수술을 하는 거지. 뭔 말인지 알았지? 눈 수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쌍꺼풀을 할 거면 부분 절개인지 절개인지 아니면 그냥 실로만 넣어서 만드는 건지 아니면 쌍꺼풀 두께는 얼마나 되는지 그런 거를 다 녹음을 한 다음에 검색을 해서 그 사례를 보고 이 사례가 과연 나와 맞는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성형을 해야지 실패를 잘 안 해요. 수술 방법을 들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턱 수술을 하더라도 시옷자 절개를 하는지 아니면 T절골을 하는지 아니면 어디를 부시고 어디를 만지는지 그런 거를 다 알아야 돼. 뭔 말인지 알았지? 근데 거기서 생각하고 예약하고 싶은데 예약 유도는 어떻게 피해야 될까요? 근데 보통 그런 경우가 있어요. 진짜 개 양아치 같은 상담실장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코 성형 값이 600만 원이 나왔어. 600만 원 너무 세니까 코 성형 가격이 계산기 뭐 되도 않는 계산기를 막 두드려. 그러더니 뭐 귀연골 넣고 대 세워서 원래는 이거예요. 이러면은 되도 않는 금액이에요. 막 460, 나는 한 280 생각했는데 460 보여주더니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빼고. 그리고 아닐 거 알면서 물어봐. 혹시 지인 있으세요? 없어요. 아, 지인 없으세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원래 280 할 거를 460에서 그냥 한 420 정도 보여줘. 그러면은 이제 고민하는 척을 내가 막 하잖아. 아우, 너무 비싼데 이러면, 아, 비싸세요? 근데 바로 안 빼. 바로 안 빼. 근데 귀연골도 넣는 수술이 꽤나 어려운 방법이라 다른 성형외과도 똑같아요. 이래. 그러면 아, 그래요? 이러면은 아, 좀 세세요? 이러면은 아, 네, 세요. 현금 까세요? 이래. 그러면 아, 현금 아닌데요? 이러면 아, 그러면 제가 상담 저한테 받으시니까 제 할인가로 이렇게 해서 360 이렇게까지 해드릴게요. 이래. 그러면 아, 이것도 센데 이러면 여기서는 더 못 해드리는데 이래. 그러면은 이제 아, 막 고민을 하잖아. 그러면은 360인데 오늘 안에 예약금 걸고 가시면 350까지 해드릴게요. 이래. 그러면은 350이라는 금액이 오늘 안에 해야지 350을 해준다는 소리잖아. 그치? 성형외과가. 근데 만약에 내가 저 안 할래요 이러고 가도 다음날에 가서 저번에 350에 해준다고 했는데 350에 해주시면 안 돼요? 그냥 예약할게요. 이러면 다 해줘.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넘어갈 필요가 없어. 응? 저 그냥 350에 해주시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면 다른 데 갈게요. 이러면 그냥 해드릴게요. 원래 안 되는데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이러면서 다 해줘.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350도 그 금액도 뻥튀기해서 부른 금액인 걸 알고 있어야 돼. 예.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수술 방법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 수술 방법을 모르고 그냥 무식하게 누가 이렇게 해준다 이렇게 해준다라는 말만 들으면은 결국에는 그게 마이너스인 걸로 등장이 돼요. 뭔 말인지 알았지? 그러니까 수술 방법을 꼭 알아야 돼. 코 성형 후 만족도가 낮아서 또는 잘못돼서 재수술하는 경우에 똑같이 적용될까? 그렇지. 재수술 방법도 녹음하고 녹음하고 녹음해서 제일 괜찮은 방법을 해준다는 사람한테 가는 게 맞죠. 전이랑 말씀하신 가격이랑 다르네요. 이거 무적임. 저 저번에 친구랑 왔다가 원장 선생님이 겸사겸사 제 코도 보고 가셨거든요. 그래서 이 상담실장분 이분 말고 다른 분한테 제가 상담받았었는데 그때는 320에 해주신다 그랬는데 왜 가격이 다른 거예요? 상담실장마다? 이러면 어떤 분이셨어요? 이러면 모르죠. 친구랑 같이 와서 같이 상담받았는데 이러면 320에 해준다니까? 아, 저한테 그냥 하시면 320에 해드릴게요. 그러면서 320 되는 거야. 이거는 대형병원 기준만 가능한 이야기지. 그 대신 뭐 어플 같은 건 사실 추천 안 해요. 나는 어플 같은 거 추천 안 해. 아, 여튼 그래. 여튼 그래요. 그리고 가끔가다 이제 방송하는 사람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저 코 성형했어요 이러고 등장하는 사람들 있잖아. 근데 그 코를 보고 이쁘다고 성형하면 안 돼요. 아, 첫 번째 병원 너무 핫해져? 상담이 한 달 후부터 되더라고. 아, 진짜? 내가 키웠다 그 병원. 이지랄. 그게 아니라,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기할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코 성형했어요. 이제 어떤 방송인이나 어떤 유명인들이 코 성형을 했는데 코가 너무 이뻐. 그래서 그 코를 보고 성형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그 코 성형을 보고 코가 잘 됐다고 해서 그 성형을 하면 안 되고 그 사람 성형하기 전 코가 나랑 비슷하게 생겨야지 그 결과가 나온다는 소리야. 어? 그러니까 그 사람 성형하기 전에 코가 나랑 완전 달라. 크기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고 그냥 코 자체가 다르게 생겼는데 어머 나도 성형하면 저런 느낌의 코가 되겠지라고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성형 정보는 나랑 비슷해야 돼. 성형 전이. 그래야 그 사람처럼 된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아니면 수술 방법이 존나게 어렵든가. 그러면 괜찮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코끝이 뚱뚱한 수술 방법은 진짜 어렵다 그랬잖아. 근데 코끝을 줄이는 수술이 진짜 대를 올리는 방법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는데, 첫 번째 성형외과에서 이제 흉살을 제거해서 이걸 얄쌍하게 만들었잖아. 이런 어려운 수술 방법이 아닌 이상은 성형 전이 비슷해야 돼.
수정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다음 달도 서울 가서 카페 방문할 테니 딱딱 기다려주세요. 물결표 물결표.
뭔 말인지 알았지? 성형에 대한 팁인데 요거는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성형을 할 거면 잘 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알았죠? 요새는 구글에 쳐도 수술 방법 검색해보면 부작용, 단점 다 나오니까 만약에 부작용이 생기더라도 나한테 이게 그렇게까지 마이너스일 게 아닌지도 봐야 되고 그런 여튼가지 많죠. 뭔 말인지 알았죠?